백이 리쉬안하오고 흑이 박정환입니다. 더미 7집 반이고요. 한번 보죠. 일치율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쉬안하오의 일치율이 얼마나 나왔는지 보도록 하죠. 일단 초반은 크게 의미가 없는 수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둬도 한 판, 저렇게 둬도 한 판인데, 일단 리쉬안하오의 수들이 대부분 지금 파란색을 찍어가고 있다는 거 보여주시죠. 파란색을 거의 블루 스팟의 향연입니다, 여러분. 블루 스팟의, 그쵸? 보이시죠? 파란색 딱 두죠, 리쉬안하오가. 자, 여기서 파란색을 안 두고 이지망수를 둡니다. 이것도 뭐 일치율을 벗어났다고 볼 수 없고요. 자, 문제의 장면. 그냥 평범하게 누구나 두듯이 두 칸 띄었으면 되는 건데 박정환 선수가 여기서 블루 스팟을 안 두고 이 한 칸 띄는 퍼센트가 떨어지는 수를 둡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그래프가 점점 백쪽으로 가요. 자, 여기서 하나 찔러 놓고, 물론 뭐 블루 스팟은 젖혀서 가는 거였지만은 여기 다가온 것도 벗어나지 않고요. 밀어가고 젖히고 늘고 젖히니까 막아 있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 보세요. 리쉬안하오 모든 게 인공지능 추천수입니다. 근데 이건 놀라운 건 아니고, 사실 당연한 수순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일주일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일주일이 절대적인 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순간 8대2가 되죠. 백이 흑의 난조입니다. 흑이 선택. 흑이 여기 젖힌 게, 여기 젖혀간 게 무려 20%가 떨어진 큰 실수였습니다. 예, 여기 호구 쳐서 뒀어야 되는데 젖혀 이은수가 큰 실수예요. 요 세 점이 잡히면서 백쪽으로 완전히 갔고요. 자, 지금까지는 리쉬안하오의 수들에 대해서 뭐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어요. 놀랍지 않고요. 박정환 선수가 난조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별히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냥 뭐 한 수도, 예, 뭐 특별히 벗어나는 실수가 없어요. 그만큼 정확하게 두고 있는데, 근데 또 수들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어렵지 않은 수들이라 약간 애매한 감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블루 스팟이 저기 그 밑으로 오는 건데 그 자리를 딱 두죠. 여기 나를자, 예, 나를자. 그리고 치중하니까 여기 있고 오니까 이거 하나 붙여서 늘고, 느니까 꼬부리고 한 칸 뜨니까 단수 껴붙여 놓고, 그리고 지금 실전에 여기를 뒀어요. 삼지망수입니다. 넘어가는 게 블루 스팟인데 삼지망수를 뒀어요. 예, 3이라고 써있죠, 옆에? 이거, 그러니까 요 3이 안에 드는 수를 두면 보통 일치했다고 얘기합니다.
거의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백의 수들은 아주 어려운 수도 아니면서도 굉장히 쉽게 쉽게 리쉬안하오가 잘 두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붙여가서 이제 이으면은 여기를 이어서 중앙을 튼튼하게 연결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쪽을 둬도 마찬가지로 늘어서 지금 바둑이 불리하니까 박정환 선수가 승부수를 띄워요. 여기를 한번 급소자리를 가는데 리쉬안하오가 받지 않고 여기를 두고요. 자, 이제 집으로 손해봤죠? 그러니까 이제 건너붙여서 또 여기서 만회를 하려고 하는데, 자, 이때 그냥 이어서 리쉬안하오가 그냥 간단하게 처리를 합니다. 인공지능의 추천수는 여기서는 여기를 붙여서 이을 때 이렇게 중앙으로 두는 거였었는데 리쉬안하오 선택은 여기 이었어요. 이 바둑을 통틀어서 거의 그 최초의 그 일치율을 벗어난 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이어서 약간 추격을 허용했고요. 그리고 이곳에서도 밑으로 넘어가서 이쪽을 버리더라도 이렇게 처리했으면 좀 더 간명하게 백이 둘 수가 있었는데 여기 이은 수가 또 떨어지는 수예요. 이곳에서 추격을 좀 허용합니다. 자, 이렇게 되고 흑이 이 한 점을 선수로 잡고 처리하게 돼서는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자, 이 장면에서 실전에 이제 여기를 꼽으러 가는데 이 수로는 그냥 지키는 게 제일 낫습니다. 지켜놓고 백이 이쪽을 두면 계속 공격을 하고 백이 또 이쪽을 받아주면은 뭐 늘어서 계속 공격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따라갔어야 되는데 이 민 판단이 좀 악수였어요. 백이 넘어가 놓고 한 칸을 뛰니까 여기서도 이쪽으로 붙여서 가는 것이 방향이 맞고요. 이러고 이제 어떻게든 이 105점을 공격을 좀 하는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나를자로 막상 달리니까 흑이 여기를 반전자를 째도 찔러놓고 여기 한 점 잡으면 다 살아가는 형태라 흑이 낙이 없어요. 실전에는 이제 이쪽 저치후 끊어서 박정환 구단이 변신을 시도합니다. 근데 두 점을 버리고 한 칸 뛰어서는 백이 이제 다 살아가는 형태가 됐죠. 이래서는 이제 더 이상 공격할 수는 없는 수순이 됐고, 집 차이는 한 두 집 반 정도 차이인데 그게 잘 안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입구자가 박정환 선수 좀 느슨한 수고요. 여기서는 요 자리를 두는 것이 조금이라도 좀 더 득이었었는데 컸죠, 이 자리가. 선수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둔 건데 다음에 이제 이걸 받아달라 그런 얘기였는데 여기서 리쉬안하오가 받지 않고 이 끊어간 게 나이스 판단이었습니다. 한 점을 잡히더라도 밑으로 단쳐서 집으로 꽤 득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흑도 손해를 보기 싫어서 늘어서 둔 건데 치받고 요 교환을 해버리니까 백이 손을 뺄 수가 있게 됐습니다. 왜냐면 나가는 수가 이제 안 돼요. 위에서 틀어막고 단수치고를 끊어서 못 도망갑니다. 결국은 이쪽을 이렇게 받아두었는데 선수를 백이 잡고 이쪽까지 오게 돼서는 점점 박정환 선수가 추격을 할 수 있는 곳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켜가고 여기서 치받아서 이제 뭔가 받아만 주면은 날일자로 가서, 젖혀도 끊어서 여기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손을 뺄 수가 있습니다. 나가는 수가 있어서. 이런 걸 노렸던 건데 지금 또 안 받아줬고요. 여기는 찔러도 이 세 점이 잡는 게 있어서 이 뚫고 나가는 게 득이 없죠. 그래서 흑이 이제 여기서 결국은 중앙 쪽으로 돌이 왔는데, 글쎄요. 지금은 차이가 세 집 반 정도. 그런데 지금 점점 돌이 두어질수록 변화가 사라지고 있어서 박정환 선수 입장에서는 좀 답답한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때 차이가 세 집 반, 네 집 반인데 이걸 이제 젖혔다가 끊어서 여기를 이었잖아요. 이때 이걸 쳤으면 지금 7집 차이예요. 7집 차이. 여기를 쳤으면. 예. 근데 여기서 이거 따낸 게 말도 안 되는 떡수죠. 예, 그래서 여기 차이가 쭉 줄어듭니다. 지금 한 집 반까지 줄어들었는데 여기서 이 찝은 수가 아주 좋은 수죠. 찝은 수가 묘수예요. 찝은 수가. 물론 이제 이 상황에서 AI는 맞고서 한 칸을 뛰는 게 더 깔끔하다고 하는데 여기를 맞고서 밀 때 한 칸 뛰는 게 더 깔끔하다고 하는데, 예, 이렇게 두는 게 더 차이가 나죠. 그런데 이게 실수인데 여기서 찝은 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만약에 막았으면요, 여러분 막아서 반지 승부예요. 보이시죠? 반지 승부입니다. 예, 근데 요게 최대 고비였는데 이 장면에서 이 찝은 거를 본 게 마지막 이제 승착이라고 봐야죠. 뭐 승착이라기보다는 뭐 본인이 혼자서 만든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는 다시 이제 역전은 없었고, 뭐 마지막에도 여기 둔 게 좀 팻감 문제로 좀 손해였는데, 여기서 막았으면 역전이잖아요. 예, 막았으면 쳐서 역전이에요. 그쵸? 역전이죠. 근데 이 장면에서 시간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장면에서 냉정하게 중앙으로 둔 게, 예, 중앙으로 둔 게 90 막았으면 역전이고, 그쵸? 네, 여기서 정확하게 여기를 찾아내서 이 순간은 뭐 둘 데가 없다. 예, 끝났다라고 보여집니다. 박정환 선수의 난조가 있어서 대량 실점을 하는 바람에 시종일관 그걸 따라가지 못하고 패배를 한 그런 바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축구로 치면은 초반에 전반전에만 한 3골 먹은 격이에요. 전반전에만. 예, 전반전에만. 그러니까 도저히 비슷한 실력에서 따라갈 수가 없죠. 후반에 많이 따라갔지만 뭐 한 골 차이로 진 그런 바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